어서 오십시오. K-Wheelz Auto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동차의 진화가 한계에 도전하고 새로운 세상을 열어가는 이곳에서 여러분은 단순히 리뷰를 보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앞서 체험하고 세상을 바꿀 혁신을 직접 느끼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을 완전히 새로운 자동차의 세계를 초대하는 관문이며 그 중심에 있는 모델은 바로 이공이육 기아 스팅어입니다. 이 차량은 미래의 스포츠 세단이 무엇인지에 대한 해답이며 디자인과 퍼포먼스 그리고 기술의 완벽한 융합을 상징하는 걸작입니다. 외관부터 시작해서 모든 디테일은 대담하고 자신감 넘치며 하이크로마 레드라는 상징적인 컬러로 마감된 차체는 도로 위에서 단 한순간도 시선을 빼앗기지 않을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전면부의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와 미래적인 조형미의 그릴 디자인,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차체 라인은 그 자체로 과학과 예술이 만난 작품입니다. 이공이육 기아 스팅어는 퍼포먼스 면에서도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강력한 powertrain과 정교한 섀시 설계는 운전자에게 스포츠카의 짜릿함과 세단의 편안함을 동시에 선사하며 최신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과 첨단 안전기술은 여러분의 여정을 더욱 안전하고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한층 더 놀라운 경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미래지향적인 콕핏은 커브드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터치 패널, 크리스털 gear selector, 프리미엄 가죽 시트와 카본 파이버 인테리어로 완성되어 마치 콘셉트카 안에 앉아있는 듯한 고급스러움을 느끼게 합니다. 파노라마 glass roof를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과 함께 ambient mood lighting이 만들어낸 분위기는 단순한 운전이 아닌 감각적인 여정을 제공합니다. 이 모든 요소가 합쳐져 이공이육 기아 스팅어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운전자를 새로운 차원의 세계로 이끄는 혁신의 상징이 됩니다. K-Wheelz Auto는 자동차의 진정한 가치를 전달하기 위해 존재하며 단순한 스펙 나열을 넘어 자동차가 가진 매력과 스토리 그리고 기술의 진보를 깊이 있게 분석하고 생생하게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 여러분은 최신 자동차 소식, 전문가 리뷰, 숨겨진 디자인 철학과 미래 모빌리티의 트렌드까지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자동차 산업은 엄청난 속도로 진화하고 있으며 K-Wheelz Auto는 그 변화의 최전선에서 여러분이 놓치지 말아야 할 모든 순간을 생생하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좋아요로 응원을 보내주신다면 저희는 앞으로도 혁신적인 콘텐츠와 깊이 있는 분석으로 자동차에 대한 진정한 가치를 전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이공이육 기아 스팅어는 그 여정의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 차량은 스포츠 세단의 미래를 재정의하고 디자인과 기술이 어떻게 완벽한 조화를 이룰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예술 작품입니다. 앞으로 K-Wheelz Auto와 함께라면 더 놀라운 모델과 미래 기술, 그리고 감동적인 드라이빙 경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고 새로운 자동차 세계로 향하는 이 여정에 동참하십시오. 오늘 우리는 자동차를 바라보는 시선을 바꿀 것이며 여러분은 그 변화의 한가운데 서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함께 미래로 달려갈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K-Wheelz Auto와 함께 강력하고 정밀한 자동차 혁신의 세계로 들어가 보시지요.